안녕하세요, 이산입니다.
안녕하세요, 단입니다.
오늘은 5월에 홍익대학교에서 진행할 스마트 그리드의 개념과
학습할 내용인 아두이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마트 그리드를 설명하기에 너무 좋은 한국에너지기술평가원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함께 보고 내용을 정리해 보도록 하죠.
가볼까요?
가시죠.
Go go!
고고!
오늘날 우리가 사용하는 전기는 발전소에서 생산하여 가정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과정을 거칩니다. 전력망 또는 전력계통이라고 부르는 이 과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화력, 수력, 원자력 등의 발전소에서 생산된 전기는 1차적으로 발전소 내의 변전소에서 높은 전압으로 승압하여 송전하게 됩니다. 송전선로를 통해 배전 변전소로 이동하여 소비자가 사용할 수 있는 낮은 전압으로 변환 후 배전선로를 따라 소비자에게 공급됩니다. 보통 전력 공급자는 수요 전력을 초과하여 전기를 생산합니다. 만일의 사태에 대비하여 미리 전기를 확보하기 위한 조치입니다. 하지만 필요한 전력량을 정확하게 예측할 수 있다면 추가로 생산하는 전기에 대한 손실과 온실가스 배출을 줄일 수 있겠죠. 이를 위해 탄생한 것이 바로 스마트 그리드입니다. 스마트 그리드는 기존의 전력망에 정보통신 기술을 접목한 지능화된 차세대 전력망을 의미합니다. 전력 공급자는 실시간으로 필요한 전력 수요를 분석하여 필요한 만큼의 전기를 생산 공급하고 소비자는 경제적으로 전기를 사용할 수 있는 방식입니다. 스마트 그리드의 특징은 기존의 전력 운영 시스템이 공급자 위주의 단방향이었던 것과 달리 소비자도 참여할 수 있는 양방향 운영 시스템이라는 것입니다. 전력 시스템과 충전기기를 디지털화, 지능화하여 전력산업의 수요와 공급에서 안정적인 균형을 유지할 수 있고 고장이나 사고에 즉각 대응하여 고품질 전력 서비스를 통한 효율적인 에너지 이용이 가능한 기술입니다. 4차 산업혁명과 함께 국제사회의 주요 미래 산업으로 각광받는 스마트 그리드. 오늘보다 내일이 더 기대되는 미래형 기술입니다.
네, 그럼 스마트 그리드의 내용에 대해 하나씩 정리해 볼까요?
전기를 생산하는 발전소에서는 우리가 사용할 전기의 양을 예측하여 약 15% 정도의 여유분을 두고 전기를 생산하고 있답니다.
예, 갑자기 전기가 모자라서 한밤중에 가로등이라도 꺼진다면 교통사고의 위험도 있고 도시 전체가 위험해지겠죠.
그렇지만 이렇게 15% 더 만들어진 전기는 낭비되는 비율이 높아 낭비가 된답니다.
네, 이렇게 15% 더 전기를 만들기 위해서는 석탄, 석유, 가스 등 태우는 연료를 더 많이 사용해야 되고 그로 인해 이산화탄소 배출도 늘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전기를 사용하는 장소에서 전기를 얼마나 사용할지 정확하게 계산하고 이 정보를 발전소에 보내서 최대한 낭비 없이 전기를 생산하는 것이 바로바로 그리드이죠.
스마트. 여기서 각 전기 사용소에서 전기가 얼마나 필요한지 사용량을 측정하고 분석하는 기술에 코딩과 센서와 같은 하드웨어가 필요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5월에 아두이노를 학습하게 됩니다.
아두이노는 온도를 측정하고 빛을 감지하는 등의 센서를 이용하고 로봇을 움직이게 하는 모터 등을 코딩으로 이용할 수 있는 작은 컴퓨터입니다.
오늘은 스마트 그리드, 전력 최적화에 대하여 한국에너지기술평가원 영상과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오늘도 수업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기술 가이드 이산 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
안녕. 코딩으로 동작시
까비.
모터를 코딩으로, 모터 등을 코딩으로 이용하는.
코딩으로 이용.
해볼까요?
보러 가시죠.
Go go.
고고.
안 맞는데?
<laughs> 다시 가시죠.
Go go.
고고.